안 돼요.
왜?
대회 또 있어가지고.
이거 뭐야? 수학하는 거야?
아, 대회 또 있어?
몇 시야?
대회보다 공연.
아, 학원에서 하는 거야?
근데
그래? 원래 너무 일찍 끝나.
아니요.
어?
왜 너무 일찍 끝나?
학교?
그것도 단체로 해도
같이 가자.
아,
태권도 되고.
저는 좀 머리가 아파가지고.
아, 다 맞춥시다. 우리 5번부터 보면은 정답. 문제를 보면은 new novel이 나왔는데 new novel이 이제 새로운 소설이란 말이야. 새로운 소설은 is not as boring, 지루하지 않습니다. 뭐만큼? 그녀의 previous one은 예전 소설이란 뜻이죠. 예전 소설만큼 지루하지 않다. 그러면 예전 소설은 더 지루하다는 소리죠. 따라서 more boring 써주면 되겠지. More boring than her new one. 더 지루합니다. 그녀의 새로운 소설보다. 자, 다음 7번에 유혁이 7번은 정답 누구다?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모르겠나? 해설해보면 돼. 제인은 doesn't need, 필요하지 않습니다. This necklace. 이 목걸이를 필요로 하지 않는데. As much as 수잔, 누구만큼 많이? 수잔만큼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수잔은 이 목걸이를 필요로 한다는 거지.
음.
누구보다 더 많이? 제인보다 더 많이. 그러니까 이때는 much의 비교급 누구 써주면 된다?
뭐,
More than, more than Jane. 제인보다 더 많이 필요로 한다. 아, 지웅이 9번 해봤나?
네.
시작. 그렇지.
9번이요? More.
More. 아, 발음 때문에?
네.
Nervous.
Nervous than.
그렇지. 보다 더 nervous. 어떻다? 좀 이게 nervous 하면 어떤 거지? 약간 콘서트야.
Nervous요?
처음 콘서트 하니까 어때?
흥분돼요. 아니, 네.
물론 흥분도 되겠지만 처음이니까 약간 초조하고 불안할 수 있겠지.
신나. 불안.
그래서 nervous는 초조한, 불안한 이런 뜻이야. 11번은 우리 은찬이 해볼까?
More
More
logic
logical than.
than.
그렇지. Logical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은 논리적인이라는 뜻이야. 더 논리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practice 10번을 풀기 전에 잠깐 보면은 이 A와 B의 병렬 구조 문제가 시험에서 어떻게 많이 나오냐면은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 A에 이거 A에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나온다. 소유격 플러스 명사. 그러면은 뒤에 B에도 반드시 똑같아야 돼요. 소유격 플러스 명사 이게 나와야 돼. 그런데 여러분들 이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한 단어로 바꿨을 수도 있지. 뭐로 바꿨을 수도 있지? 이거가 소유격 플러스 명사는 소유 대명 공부하는구나.
해명. 네, 그치.
소유 대명사로 바꿨을 수도 있다는 거지. 소유 대명사로. 그러니까 이 뒤에는 반드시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소유 대명사가 나와야지만이 맞는다는 거야. 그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My hair is longer than her. 이렇게 나오면은 이 문장은 맞는 걸까 아니면 틀린 걸까?
틀려.
해석을 해봐. 내 머리는 더 길다 그녀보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이거 틀린 거란 말이야. 근데 왜 틀렸냐? My 플러스 소유격 플러스 명사잖아. 그럼 이 뒤에도 her 플러스 뭐가 나와야 돼?
명사.
그렇지. hair가 나와야 되겠지. her hair가 나와야 되겠지. 아니면 이걸 한 단어로 바꾸면 또 누가 될 수 있지? 소유대명사. 그녀의 것. Hers가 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병렬 구조 문제가 나오면 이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소유격 명사 나왔을 때 뒤에도 똑같이 소유격 명사, 소유대명사 나와야지. 이런 식으로 그냥 소유격만 나오면 틀린다. 1번. Your report 밑줄 쳐봐. Your report 그러면 이거는 너의 보고서는 소유격 플러스 명사니까 뒤에도 똑같이 뭐가 나와야 되냐? 소유격 플러스 명사 나와야 되겠지. 너의 보고서는 미현이의 보고서보다 유용하다. 그럼 이때는 미현's report라고 써줘도 되고 아니면은 소유대명사를 쓰려면은 어떻게 써도 되냐면 그냥 사람 이름 지홍 apostrophe s를 써줘도 되겠지. 그러니까 미현's라고 써줘도 되고 아니면 미현's report라고 써도 되고. 3번까지 한번 같이 풀어보면 Your story, 야, 너의 이야기는 sounds more real, 더 진짜처럼 들린다.
누구 거보다? 지훈이의 스토리, 이야기보다. 그럼 앞에 your story니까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도 똑같이 소유격 플러스 명사 지훈's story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소유대명사 짧게 쓰고 싶다 그러면 지훈's 라고만 써줘도 된다. 다음 밑으로 내려가서 practice 11번도 우리 1, 3번 풀어보면은 1번에 This is too loose. 이건 너무 loose하다. loose하다라는 게 어떤 의미지? loose하다라는 게?
지루한.
어?
느슨하다.
좀 뭔가 느슨하다. 그렇지. 헐겁고 느슨하다는 거지. For me, 나한테는. Can I try on? 아, 제가 try on 동사는 입어보다 라는 뜻이야. 제가 입어봐도 되나요? 띠리리한 사이즈의 옷을? 띠리리한 사이즈 옷. 그러면 어떤 크기의 옷이 나와야 되겠어?
작은.
그렇지. 더 작은 거니까. Small의 비교급인 더 작은 smaller sized라고 써주면 되겠지. 아, 이거 너무 헐렁합니다. 좀 더 작은 사이즈의 옷 입어볼 수 있나요? 아, 다음 3번을 보면은 I could have, 나는 가질 수 있었습니다. A time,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는 얘기야. On the beach, 어디에서? 해변가에서. If 세모, 만약에 the weather, 날씨가 were nice, 어땠다면?
좋았다.
좋았다면. 날씨가 좋았다면 어떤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까? 더 좋은 시간.
좋은 시간.
그러니까 더 좋은이라는 비교급이니까 good의 비교급 누구?
배려.
Better가 들어가겠지. Better time. 아, 그럼 이제 practice 10번, 11번의 whose 문제 한번 풀어봅니다. 시작. 김예진은 왜 안 왔냐? 지웅아?
네?
모르나?
네.
다 풀었어?
아니요.
어.
자, 답 맞춰봅시다. 5번에 He got a better score. 그는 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On the math test. 수학시험에서 than me. 나보다. 아, 그럼 이제 이거를 병렬 구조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앞에 he got에다가 밑줄 he got이 A야. 아, 그럼 뒤에도 I got을 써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 got got 두 번 쓰는 거 싫다고 했죠? 그럼 got을 대신해주는 대동사 누구 써준다?
Did.
Did 써준다. I did 써주면 되고. 다음 7번에 그녀는 bakes better chocolate chip cookies. 그녀는 더 초콜릿 칩 쿠키를 요리 잘합니다. 누구보다? 그보다. 그럼 앞에 she bakes 밑줄 친다. She bakes가 A니까 뒤에도 he bakes가 나와야 되는데 bakes bakes 두 번 쓰기 싫으니까 he 다음 누구?
Does.
Does. 그 다음 9번. 제니는 일반적으로 운전을 faster 더 빠르게 합니다. 누구보다? 희영이보다. 그러면은 이때는 제니 drives에다가 밑줄 치고 A. 그러면 유역이 정답은 누가 들어간다?
희영 does.
그렇지. 희영 does가 들어가겠지. drives, drives를 또 쓰지 않습니다. Practice 11번에 5번 변지홍.
5번 못했습니다.
아, 오케이. Can I have 내가 어? 아, 먹어도 되니? Piece of pizza. 피자 조각을 먹어도 되니? I'm starving. 나는 지금 starving. 어떻단 얘기야?
공주님.
아, 굶주렸단 얘기야. 진짜 굶주렸대. 그럼 피자 조각을 어떤 걸 먹고 싶겠어?
큰 거.
큰 거. 그러니까 더 큰 거겠지. Larger,
저.
larger piece of pizza. 야, 내가 더 큰 피자 조각 먹어도 되냐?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윤은찬 7번의 정답.
이 발음 뭐라 하지? 켈, 캄, 카머.
Calm, calmer, calmer. 그렇지. 그는 calmer, 더 침착했습니다. Emergency situations. 어떤 상황에서?
응급 상황.
긴급, 그렇지. 응급 상황에서, 긴급 상황에서 여러분들 그 숙제로 270페이지부터 284페이지까지 짝수 풀어오고 특히나 이 앞에 있는 270페이지에 비교급 최상급 쓰는 거 있죠. 이거를 홀수 짝수 다 푸는 거야 이거는. More 쓰고 most 쓰는 거 있지. 그리고 뭐 er 쓰고 est 쓰는 거 요거까지 풀어오고 다음 시간에 채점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시다.
어,
야, 잘 쉬어.
운동 가야 돼.
태권도?
대회 준비.